목숨앗이 안 좋은 비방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가능한가 안 가능한 불가능한가 뭐 이걸로 보면은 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자기가 되려 살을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죽이는 거기 때문에 그 원혼령이 이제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하면 안 되는 일이고, 입에서 이렇게 뱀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시커먼 뱀이 어, 먹어서는 안 되는 거를 처먹어대니까 오히려 탈이 더 나는 것이 아니겠냐고.
음. <laughs>
네.
목숨앗이 나는 거를 혹시
음. 목숨앗이 이게 되게 근데 일종의 그 막 이제 살 날린다고 하잖아요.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살을 표현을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살 날리는 것 중에 하나기는 한데 안 좋은 비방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근데 실제로 가능하기는 하지만 웬만해서는 무당들도 이거를 하면은 자기네들이 다 때려 맞기 때문에 절대 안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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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어, 신령님들이 잘 해주지도 않을 텐데 거의 이런 걸 하는 분은 그냥 이제 귀신을 갖다가 모신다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가능한가 안 가능한 불가능한가 뭐 이걸로 보면은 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근데 티비에서 이렇게 자꾸 <laughs> 이런 매체가 나오다 보면은 막 무당들은 진짜 막 이런 일만 하는 건 줄 알고 막 저주 내리고 막 살 날리고 이런 일만 많이 하는 줄 아실 것 같아서 좀 곤란하기는 한데, 음 근데 진짜 많이 안 합니다.
음,
어, 하면 안 되는 일이고.
음. 자기한테도 데미지가 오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어, 보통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하는데 살을 날리게 되면은 그 사람도 당연히 다치게는 되지만 뭐 다친다거나 아니면 이제 발언 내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는 할 텐데 뭐 돈, 돈줄이 이제 막히게 해달라고 뭐 빈다거나 아니면 뭐 저 사람이 아프게 해달라고 빈다거나 뭐 연줄이 끊어지게 해달라고 빈다거나 보통 이런 게 가장 많기는 한데, 일단은 살을 날리는 것 자체적으로 행동 자체가 행위 자체가 일단은 안 좋은 걸로 들어가기 때문에 신령님들이 너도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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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절대로 하지도 말라고 했던 거고 잘 해주지도 않고요, 당연히. 근데 이런 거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그 해주게 된 사람, 뭐 그거를 이제 의뢰를 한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 의뢰를 받아서 해주게 된 무당도 똑같이 뭐 이제 손님들이 막힌다던가 본인의 이제 앞길이 막히게 돼서 점사가 안 나온다던가 그런 일이 생기게 돼서 안 하기는 하거든요.
음,
그리고 심할 때는 이게 역살 맞는다고 그래서 자기가 되려 살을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기가 이제 어, 때려 맞아서 입원을 하게 된다거나 어, 뭔가 건강이 안 좋아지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그래서 절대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는 하는데, 음, 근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또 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하기는 하겠죠.
음,
음. 로도 대수대명이라고도 해서 목숨앗이, 어, 목숨앗이랑 되게 비슷한? 약간 조금 다르기는 한데 목숨앗이는 다른 사람의 이제 생명을 바꾸는 그런 역할이라고 하면은 사람 대 사람으로 바꾼다고 하면은 대수대명 같은 거는 크게 이렇게 막 완전히 나쁘다고 할 정도까지는 아닌데 일단은 그래도 살생으로 들어가기는 하다 보니까 어, 웬만해서는 잘 하지는 않는 구시기는 한데 만약에 조금 이제 죽음이 이제 가까이에 있는 어, 뭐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을 대신해서 동물을 이제 뭐 돼지가 됐건 닭이 됐건 그 동물을 몇 마리를 데려다가 그 동물을 대신 죽이면서 어, 그 동물의 이제 남은 수명만큼 저기 이렇게 죽은 수명만큼 그 상대방 사람이 더 오랫동안 살 수 있게끔 해달라고 이제 그런 일을 하는 건데 이것도 똑같이 근데 어, 멱살 맞을 수도 있고 어, 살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일도 많이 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사냥꾼한테 뭐 간다든지 그럼 그럴 수도 있나요?
음. 네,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뭐 골동품 모으는 사람들이라거나 아니면 이렇게 직업적으로 동물을 계속 사냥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 보면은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걷어낸다고도 해서 어, 좀 쳐낸다거나 구슬한다거나 뭐 이제 치성을 들여서 다 회원을 시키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하거든요.
음,
근데 이런 걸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말씀대로 이것도 살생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사냥을 하시는 분들은 뭐 좋은 적이든 아니든 간에 죽이는 거기 때문에 그 원혼령이 이제 붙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이건 내가 실제로 봤던 건데 그분은 사냥을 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몸에 기력이 조금 이제 딸리는 분이었어서 나이가 조금 있는 남성분이었는데 몸에 좋다는 거는 그러니까 다 잡수시고 다닌 거지.
음,
어, 이거고 저거고 간에 다 잡수셔.
음,
얼마나 잘 잡숫으면은 여기 들어오셔서 말을 하는데 입에서 이렇게 뱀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시커먼 뱀이 내가 그거를 보는데 말문이 막혀가지고 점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무서워서.
음,
근데 나중에 이제 어, 여쭤보니까 그분이 뱀뿐만이 아니고 뒤에 막 소랑 고양이 같은 거랑 막 이상하게 생긴 거랑 별로 뭐 막 강아지는 당연인 거고 막 진짜 엄청 막 염소같이 이상하게 생긴 것들 그런 애들이 다 많이 모여있기는 했는데 그게 다 이제 그분한테 나중에 들어보니까 자기가 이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흑염소랑 막 여러 가지 먹어선 안 되는 것들 있죠. 그런 거를 다 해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먹었는데도 몸이 좋아지기는커녕 더 무겁고 너무 안 좋아서 이게 대체 뭐가 씌었나 해서 궁금해서 와봤다고 했는데 그렇게 어, 먹어선 안 되는 거를 처먹어대니까 오히려 탈이 더 나는 것이 아니겠냐고 어, 좋은 거 처먹으려고 하지를 말고 어, 안 좋은 거를 하지 말으라고 그런 얘기를 해드리기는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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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근데 오히려 안 먹으니까 더 낫다는 얘기를 또 들은 것도 있어서 음, 오히려 동물은 근데 진짜 그렇게 뭐 먹는 것도 좋지도 않고 사냥을 하는 거는 더더욱 안 좋아서 웬만하면은 살생은 진짜 피해 주시는 게 좋죠.
음, 음,
웬만하면이 아니고 안 해야지. 음. 곤충? 곤충이나 벌레는 그래도 본 적은 없네, 다행히도.
다행이네.
음. 본인이 어색하면 어떡해. 아니 왜 웃는 건데?
<laughs> 아니야.
<laughs> 시켜놓고 웃으면은 넘어가요? <laughs> 넘어가요? 그런데 가면 큰일 나지. 나는 아우, 지나가다가도 였는데 내가 그거 볼 때마다 거기서 진짜 소름이 지나갈 때마다 쫙쫙 돋아가지고 지나갈 때마다 맨날 이러고 갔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